2017년 새해 스타들의 연애 전선은 연이어 흐렸습니다. 공개 열애 중이던 스타 커플들이 잇따라 결별을 발표했는데요. 가장 먼저 이별을 알린 커플은 온주완 조보아 커플입니다. 이 두 사람은 지난 2014년 방송된 한 드라마를 통해 만나 친분을 키우다가 2015년 3월 열애 사실을 공개했습니다. SNS를 통해서도 가감없는 애정 표현을 보이며 누리꾼들의 부러움을 독차지했던 두 사람.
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.
하지만 지난 20일 소속사를 통해 결별을 인정하며 이 두 사람은 교제 2년여 만에 결국 연인에서 동료로 돌아갔습니다.
우리 막내 연애는 잘 돼가? 어?
또 하나의 연예계 공식 커플이었죠.
결국 세상엔 없는
가수 아이유와 장기하 씨도 최근 3년여간의 열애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. 두 사람은 2013년 라디오를 통해서 인연을 맺은 후 2015년 10월 열애를 공식 인정했습니다. 11살의 나이 차이를 극복한 가요계 선후배 커플로 세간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었죠. 그러나 지난 23일 월요일 두 사람 뜻밖의 결별 소식을 전해왔습니다. 양측의 소속사에 따르면 두 사람은 각자의 일에 매진하면서 자연스럽게 소원해졌고 이달 들어서 좋은 선후배로 남기로 했다며 결별을 공식 인정했습니다. 두 사람은 현재 각자의 신곡 준비에 매진 중이라고 합니다.
이제 각자 자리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.
안타까운 결별 소식이 계속됐는데요. 연기자 커플로 사랑받던 배우 이상윤 씨와 유이 씨도 1년간의 연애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. 지난해 초 지인의 소개로 만나서 연인으로 발전, 그해 5월 열애 사실을 당당히 인정하고 연예계 공식 커플로 지내왔던 두 사람. 안타깝게도 올해 초 각자의 길을 걷게 됐다고 하네요.
씨나 이상윤 씨가 서로 바쁜 일정으로 이제 자연스럽게 좀 관계가 소홀해지면서 헤어지게 되신 것 같고요. 서로 응원하는 좋은 선후배 사이로 남기로 하였습니다.
연인 사이에서 다시 동료로 돌아간 스타들, 앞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멋진 활동 보여주기를 기다리겠습니다.